생각이 많아져요. 요때 되면 생각이 되게 많아지는데 뭐라 하냐면은 건강이 허락한다면 열심히 움직이래요. <laughs> 건강만 허락한다면 열심히 움직이래요. 그러면은 뭐 움직이는 만큼 다 내 돈이래요.
어,
<laughs> 움직이는 만큼 경제적으로는 편안하고 풍족하다고 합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도 어김없이 돌아온 2024년 하반기 띠별운세, 이번엔 말띠 편.
<laughs> 예, 어김없이 오셨군요.
그, 그럼요.
<laughs> 어김없이 오셨는데, 자, 말띠 봅시다. 말띠 하반기에 24년 하반기에는 어떤가. 근데 이제 대체적으로 하반기에, 그러니까 전반에 좋아서 하반에 조금 안 좋고 하반이 안 좋아서 전반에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내가 이렇게 요번에 빼보니까. 근데 말띠이신 분들은 사실 전반은 그냥 그냥 그랬어요. 그랬는데 내가 봤을 때. 근데 그 하반에는 대체적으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바쁘네요. 자, 23세부터 보겠습니다. 23세인데 금전도 괜찮고 월급이 올라가는 수가 많대요. <laughs> 있는 자리에서.
미리 일찍 일을 시작했다면.
일지 실탁했다면, 지금 직장에 있다면은 뭐라 그럴까, 금전도 올라가고 금전도 내가 조금 낮게 질 수도 있고, 그리고 이런 것도 있나 봐요. 생각지도 않던 금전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재수도 있대요. 그러니까는 23살인데 뭐 그런 거 뭐 어떻겠어요. 누가 집안에 무슨 일이 있대, 내가 회사에 조금 뭐가 좋은 일이 있으면은 보너스라도 있겠죠. 아, 근데 이런 거 되게 기분 좋아요. 액수를 떠나서. 그죠? 요런 나이에는 그런 재미도, 소소한 재미도 있으면 되게 좋죠. 그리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은 사회생활 할만하다 하죠. 아유, 직장생활 할만하네 하고서는 요 나이 때는 그런 거를 굉장히 즐거워하고 기뻐하거든요. 아무리 힘들었어도 그런 거 조금씩 있으면은 재밌다라고 생각하죠. 자랑거리도 되고요. 그래서 이 23살 우리 말띠들은 어쨌든 간에 그런 소소한 재미스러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나 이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하반기에 한번 기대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35입니다. 그동안에 35이면은 요즘에는 35이라도 뭐 이렇게 한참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기 좋아하는 친구들은 카드값에 뭐에 막 힘들어했던 친구들도 많아요. 요 나이 때도요. 되게 많은데 이렇게 보니까 금전적으로는 조금 풀어진대요. 그러니까는 조금 월급이 올라가든 내가 조그마한 개인적으로 내가 뭘 일을 한다든가 조그만 개인 사업을 한다 하면은 좀 바빠지겠죠, 그죠? 좀 바빠지고 좀 나아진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경제적으로 좀 편해진다는 얘기예요. 좀 나아진다고. 그리고 또 뭐가 있느냐면은 일은 대신 일은 바쁘대요. 일은 많대요. 근데 말띠들이, 소띠도 일은 많이 하죠. 말띠들이 대체적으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바빠요. 그래서 말띠들이 주로 내가 상담하고 이렇게 보면은 말띠들이 그 움직이는 운수업이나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뭐 출장을 다닌다든가 이런 분들도 많고 그런 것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유동성이 되게 많은 일들을 많이 해요, 말띠들이. 그래서 35살 말띠는 금전적으로는 좀 풀어지고 그런데 일은 되게 바빠진대요. 바빠지는 만큼 또 뭐 해야 돼요? 건강 조심하래요. 왜냐면은 내가 일이 많으니까 요 나이 때는 몸 안 챙겨요. 30대, 20대, 30대 요때는 몸 안 챙기죠. 뭐 밤새고도 일을 하고 막 이러죠. 일이 많으면. 그런데 건강 조심하라고 하네요. 그래서 건강 나빠지면은 또 며칠 또 고생하잖아요. 그러니까 일도 많아지고 경제적으로는 괜찮은데 건강만 조심하고 너무 무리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. 말띠이신 분들도 괜찮네요. 35살 말띠도요. 그 다음에 47살 말띠예요. 근데 47살 말띠는 똑같은 얘기인 것 같은데 일의 문이 열린대요. 그러니까 그동안에 일이 잘 안 돼서 힘들었어. 일이 나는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려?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. 근데 그런 일들이 잘 풀린답니다. 안 풀리고 힘들었던 일들이 잘 풀리고 그러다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좀 나아져요. 내가 사는 데 있어서 아, 지난달보다는 이달이 조금 내가 일이 풀리고 또 이런 거 있잖아요. 개인 사업자들은 일거리도 좀 많이 들어오고 이러면은 일이 풀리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사는 게 좀 편해지고 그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편해지는 만큼 일은 많대요. 말띠들이 요번에 하반기에는 일이 많네요. 대체적으로 일이 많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근데 건강 조심하라는 얘기는 그렇게 안 나오는 거 보니까는 아파서 막 무리하게 너무 막 그렇게 어떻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편안하게 많이 나아진다라고 보시면 돼요. 아셨죠? 괜찮네. 요 정도면. 그죠? 그리고 59세. 59세인데 조금 있으면 이제 60세 넘어가고 이제는 정년퇴직도 하고 막 이래요. 그러니까는 생각이 많아져요. 요때 되면 생각이 되게 많아지는데 뭐라 하냐면은 건강이 허락한다면 열심히 움직이래요. <laughs> 건강만 허락한다면 열심히 움직이래요. 그러면은 뭐 움직이는 만큼 다 내 돈이래요.
아,
<laughs> 움직이는 만큼 경제적으로는 편안하고 풍족하다고 합니다. 59세는. 그래서 내가 움직일 수 있고 내가 뭘 해도 더 하고 싶고 내가 이게 뭐 하고 있었는데 다른 것도 하나 또 할 수, 내 건강으로 감당이 되면은 할 수 있으면 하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네요.
음,
그래서 건강하시면 괜찮겠어요. 59세 괜찮아요. 요 정도 되면은 괜찮죠. 그 다음에 71세 말띠입니다. 71세 말띠인데 지금 말띠인데 괜찮아요. 건강도 좋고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이랍니다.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라서 뭐라 그럴까, 뭘 해도 편안하게 가신다고 해요.
음,
편안하게. 그래서 여러분들 말띠이신 분들은 제가 요번에 빼면서 참 편안하게 가신다. 대체적으로 일은 많고 바빠요. 바쁜데 다들 움직이는 만큼 경제적으로도 나아진다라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어떻게 잘 들으셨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나이를 잘못 혹시라도 계산이 됐다면은 자막으로 넣어주십시오, 이 피디님.
네.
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양띠 여러분들하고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백석암이었습니다.